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울 강서갑 강선우입니다. 어, 장관님께 질의하겠습니다.
예, 말씀하십시오.
어린이집 관련된 질의입니다. 그 어린이집이 사실 우리 아이들이 가정 바깥에서 경험하는 거의 어, 사회화 기관의 첫 번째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곳에서 인지적 발달, 정서적 발달, 그리고 신체적 발달이 유기적으로 그렇게 이루어지고, 그리고 그런 발달 관련된 부분을 뭐 부모님들께서 상당 부분 의지하고 그리고 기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장관님, 작년 청와대 국민청원에 올라온 성남 어린이집 사건 기억하십니까?
예, 알고 있습니다.
네, 당시 보건복지부와 저는 대처를 빨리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연구용역 실시했고요. 그리고 그 연구용역 토대로 해서 성교육 담당교사 지정하고 매뉴얼도 제작해서 배포를 했습니다. 어, 그 시의 적절성에 대해서는 잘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내용을 조금 더 들여다볼게요. 그 내용을 조금 들여다보면 연구 용역에 담긴 설문조사와 심층 내용 면접을 보면 이게, 어, 과연 현장의 목소리가 제대로 담겨서 나갔던 그런 정책인지 좀 의문스러운 면이 있습니다. 슬라이드 보시겠습니다. 어, 영유아 성행동을 본 어린이집 보육교사 대부분 칠십구 점 사 퍼센트, 팔십 퍼센트에 달하죠. 대부분이 곤란했다는 그런, 어, 답을 하고 있습니다. 교사들이, 어, 영유아들의 그런 성행동을 봤을 때 왜 곤란했을까?
개인이 원하는 대로.
이유를 조금, 어, 합리적으로 추정을 해보면 아마도 뭐 이론적인 어떤 그런, 어, 지식이 충분하지 않거나 아니면 현장에서 어떤 경험, 그리고 현장에서 이런 일을 맞닥뜨렸을 때 그런 훈련의 경험이 부족해서가 아니었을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전에 출근하면 오후에는 오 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그렇다면은 관련해서 이 교사들에게 어떤 이런 교육 경험을 제공을 했느냐를 살펴봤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나와 있습니다. 교사들 같은 경우는 없음, 그리고 오 년 동안 한 번 받아봤다, 삼 년 동안 한 번 받아봤다, 이거 총 합치면은 팔십육 점 구 퍼센트, 거의 대부분에 달합니다. 어, 그리고 또한 이 교사들 같은 경우에는 어린이집 내에 뭔가 참고할 만한 그런 교재가 마련되어 있지 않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어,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세요. 그래서 이 범부처 대책은 나왔지만 과연 현장의 수용성이 어느 정도이냐. 어, 저희가 그 이 결과를 보도한, 어, 기사를 살펴봤는데 여기 좀 댓글이 많이 달렸었습니다. 대부분 댓글을 살펴보면 그러면 이 성교육 관련해서 특정 교사를 지정을 하는 게 이게 과연 실효성이 있는 것이냐, 그리고 지정을 한다고 했을 때 교사에게 과중한 업무가 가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 뭔가 이 현장에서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어, 정책으로 좀 바뀌어야 된다, 그런 목소리가 많았습니다. 어, 장관님, 그 현장에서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 중간 점검 차원 등, 어, 실태 조사를 실시할 계획이 혹시 있으신가요?
어, 저희들이 이 실태 조사까지는 생각 못했습니다만은 의원님 지적을 받아서 중간점검 한번 실태 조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 실태 조사뿐만이 아니라 그 이를 토대로 해서 보완해야 될 것까지 포함해서 좀 보고를 바라겠습니다.
네.